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구의 겉넓이와 부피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구의 겉넓이, 부피 구하는 거 할 건데요. 자, 우선은 선생님이 이걸 하기 전에 선생님이 여러분께 영상을 하나 보여줬을 거예요. 자, 그걸 잘 봤죠? 자, 그걸 기준으로 해서 그걸 기억하면서 우리 구의 겉넓이 계속해서 정리해 볼게요. 자, 구의 겉넓이 여러분 방금 봤던 그 귤 실험 있지? 그 귤 실험을 한번 보면은 귤이 이렇게 생겼잖아. 자, 귤 꼭다리가 있고 이렇게. 자, 귤이 이렇게 생겼는데 우리가 귤을 이렇게 반으로 잘라가지고 얘를 대고 그렇게 원을 그렸었잖아. 원을. 원을 몇 개를 그렸냐면 4개를 그렸어요. 반지름이 R인 거. R인 원을 이거 반 잘라서 원을 하나, 둘, 셋, 4개를 그렸습니다. 반지름이 R인 원을 그렸어. 그리고서 이 껍질을 다 벗겨가지고 이 원을 모두 다 채웠었지. 이 원을 3개를 다 채웠죠. 4개 다 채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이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예요? 반지름이 R인 구의 겉넓이는 뭐와 같아? 이 4개를 다 더한 것과 같지. 근데 이거 하나, 원 하나의 넓이는 얼마야? 반지름이 R이니까 얘는 파이 R 제곱, 얘도 파이 R 제곱, 얘도 파이 R 제곱, 얘도 넓이는 파이 R 제곱이야. 그러니까 얘는 4파이 R 제곱. 결론적으로 이 구의 겉넓이 있죠. 이 겉넓이. 겉에 색칠된 이 겉넓이. 자, 이거는 뭐와 같다? 4파이 R 제곱과 같다는 거 알 수 있었어. 이해되니? 자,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내용 여기 밑줄 한번 그어볼게요. 자, 구의 겉넓이는 반지름의 길이가 R인 구의 겉넓이 S는 4파이 R 제곱이다. 자, 이렇게 원 4개를 합쳤다는 이 그림을 꼭 기억하세요. 이거 이해가 돼야 돼. 이해가 되면 훨씬 외우기가 편해져. 자, 그리고 예를 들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문제 1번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보자. 자, 문제 1번. 다음 그림과 같은 구와 반구의 겉넓이를 구하시오. 자, 1번 반지름이 5cm인 구의 겉넓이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4파이 r 제곱이지. 4파이 r의 제곱. 자, 여긴데 여기 r에다가 5를 대입해보자. 5를. 5를 대입하면 4파이 곱하기 5의 제곱이지. 그러니까 얘는 4파이 곱하기 25네. 그래서 얘는 100파이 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됩니다.
자, 얘도 볼게요. 원래 우리가 이렇게 구라고 동그랗게 생각한다면 이 구의 겉넓이는 4파이 r 제곱이지. 그러면 얼마니? 4파이 곱하기 16이니까 구의 겉넓이는 얼마야? 겉넓이. 이거 계산하면 얼마예요? 64파이가 나오죠. 64파이 제곱센티미터. 그런데 우리가 필요한 건 여기 반구잖아. 반구. 반만 필요하니까 얘도 반으로 잘라주는 거야. 이것도. 그래서 반구의 표면, 이쪽 부분 있죠. 표면. 넓이는 64의 절반, 64의 절반이면 얼마예요? 2분의 64파이죠? 64파이. 그러면 얘는 약분하면 32파이가 되겠네. 자, 그런데 우리 겉넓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이 평평한 원의 넓이도 더해줘야겠죠? 이 면. 자, 이 면의 넓이는 어떻게 해야 돼? 파이 r 제곱이니까 파이 r 제곱 16이네. 그래서 16파이. 자, 따라서 이 겉에 둘러싸고 있는 반구의 표면과 얘네 두 개를 두 개 더하면 되지. 그러면 얘네 두 개 더하면 얼마예요? 48파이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겉넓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 구의 부피를 하기 전에 선생님이 영상 하나 보고 영상 하나 시청하고 그 다음에 영상 본 후에 설명 이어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먼저 보고 오자. 자, 영상 잘 봤죠? 구의 부피는 어떻게 구하나요? 이렇게 물어봤네. 자, 구의 부피 구하는 거 우리 한번 정리해보자. 자, 우리 실험 영상에서 선생님께서 원기둥 하나와 반구를 준비하셨어. 원래는 구를 사실 준비해야 되는데 구 안에다가 모래를 다 넣을 수 없잖아. 모래를 넣을 수 없잖아, 구는. 그렇기 때문에 반구로 모래를 퍼담기 위해서 반구로 일단 하는 거야. 자, 그런데 이 원기둥 모양을 잘 보면은 이 그림 사진에서 보자. 구도 요렇게 생긴 요런 사이즈인 거야. 그래서 이 높이가 같고, 그쵸? 그 다음에 이 원에서의 이 반지름 R과 여기서의 반지름 R이 같습니다. 자, 그런 실험 도구를 준비한 거야. 알았지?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어떻게 실험을 했었냐면 반구 모양의 그릇에 모래를 담아서 밑면의 지름의 길이와 높이가 반구의 지름의 길이와 같은 원기둥 모양에 세 번 부으면 가득 채워진대. 자, 그러면 한 번 부으면은 반구의 부피잖아. 한 번 부으면 반구의 부피. 또 한 번 부으면 반구의 부피. 그러면은 이거 두 번 채워지는 게 구의 부피가 되는 거지. 그쵸?
자, 그러면은 이걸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이 뭐가 있을까? 여기서 이렇게 반구를 두 번 채우면 구의 부피가 되잖아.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뭘 알 수 있어? 자, 구의 부피는 원기둥 부피 그거의 3분의 2가 되겠죠. 자, 중요한 내용에다 밑줄 한번 그어볼게요. 원기둥 부피의 3분의 2임을 알 수 있다. 반지름의 길이가. 자, 여기다가 모두 다 밑줄 그읍시다.